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단 일 센티미터만 옆으로 갔어도 트럼프 후보는 사망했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트럼프의 암살을 노린 암살 미수 총격 테러 사건, 미국 대선 분위기를 뜨겁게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트럼프 후보가 아, 주먹을, 피 흘린 채 주먹을 움켜쥔 사진 한 장이 지지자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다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이며 왜 트럼프를 노렸던 건지에 대한 외신 보도도 밤사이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새로운 속보와 전문가의 정확한 논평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네 가지 키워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바로 총성, 동아일보 일면입니다. 오늘 도하의 모든 언론들이 이 뉴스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 트럼프 암살 시도 미수에 그쳤지만 어, 이 사진, 총격 직후 트럼프 후보가 얼굴에 피를 흘리며 저희가 살짝 모자이크를 쳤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어 올리며 싸우자, 파이트를 외쳤습니다. 그러자 그 순간 이 유세장에 몰려들었던 지지자들은 유에스에이와 트럼프를 연호했습니다. 이 사진 한 장이 미국의 대선판을 크게 뒤흔들 것 같습니다. 용의자는 스물한 살의 백인 남성입니다. 누구이며 왜 트럼프 암살을 노렸던 것인지 잠시 후에 밤사이에 들어온 속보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시죠. 두 번째 키워드는 엠지 탈북민, 조선일보 오면 기사 함께 보시겠습니다. 조선일보가 제일 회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을 맞아서 엠지 탈북민 세 명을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한국 드라마 보다가 걸리면 뇌물 삼십 달러를 줬던 게 십 년 전인데 이제는 엄청 올랐다. 급기야 공개 총살까지 있었다라는 믿기 힘든 얘기들을 했습니다. 오빠 금지 아시죠? 안녕, 괜찮아 라는 말도 쓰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남한풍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표현을 따라하면 안 된다라는 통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빠, 안녕, 괜찮아. 이 세 단어 없으면 우리 대한민국 엠지들은 토크가 잘 안 될 텐데 저도 마찬가지고 이걸 못 쓰게 한다. 이게 정상적인 국가입니까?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인도, 한국 경제 십일 면 기사입니다.
격전지 인도 찾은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승부군성으로 역사를 만들자라고 밝혔습니다. 특히나 인도의 전통 의상을 입고 있는 이재용 회장의 모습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도 재벌 암바니 가문의 결혼식 행사에서 휴렛 패커드, 어도비 등 글로벌 씨이오 등과 활발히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이재용 회장도 이재용 회장이지만 인도의 암바니 가문은 결혼식을 이렇게 화려하게 하는구나가 더 화제가 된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후 폭풍. 중앙일보가 오늘 십사 면에 썼습니다. 함께 보시죠. 홍명보 감독 선임 후 폭풍, 박지성의 이동국 선수까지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축협 회장이 선택해야 할 상황이다. 박지성. 축구협이 박주호 법적 대응 땐 누구보다 노력한 사람이다 라며 감싸는 이동국 등의 발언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축구협회 리더십이 붕괴됐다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